샐러리캡 상한선 변경 예고. 아시다시피 이제 샐러리캡 그 상한선이 사실 이제 2020년 전에 이제 얘기가 돼서 21년, 22년 해서 구단별 연봉 상위 40명, 그러니까 외국인 선수, 신인 선수 빼고 이렇게 해서 이제 합산해서 연평균 금액의 120%인 114억 2,638만 원으로 샐러리캡 상한을 정했고, 이걸 이제 25년까지 적용하기로 했으니까 내년까지는 원래 이제 이 제도대로 쭉 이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변경 가능성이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네.
사실 저는 3년 동안 하기로 했으니까 25년까지 그때까지는 하고 지금 논의되는 게 26년도부터 적용되는 걸 논의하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그렇지만도 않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바로 내년에도
음,
바로 바꾸자.
바뀔 여지가 있는 부분을 두고 논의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지금 그러면 시간이 별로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신속히 좀 이게 결론이 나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지금 알아본 바로는 벌써 실행위원회에서 어느 정도 안은 나왔고 이사회로 올라갔대요. 그래서 물론 이사회에서도 아마 치열하게 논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런 과정을 거쳐서 올 시즌 끝날 때쯤에는 뭔가 이 샐러리캡의 변화가 분명 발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군요. 사실 이제 류현진 선수가 오면서도 그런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샐러리 캡이 말씀드린 대로 이제 2026년까지, 그러니까 25년까지 적용을 하고 26년에 이제 바뀔 걸 미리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당장 내년이면 정말 시한이 촉박하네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그 처음에 제도를 만들었을 때는 첫 번째 초과할 때는 초과분의 50%를 제재금으로 내게 돼 있었고, 두 번째 초과하면 이제 초과분의 100%, 그리고 이제 해당 연도의 그 다음 연도의 신인 1라운드 지명권은 이제 9단계 하락을 하기로 돼 있었고, 세 번 연속 초과하게 되면 이제 초과분의 150% 제재금 내고, 이 구단의 다음 연도 신인 1라운드 지명권은 9계단 하락하는 페널티가 있었는데, 그 부분까지도 다 이번엔 손을 보겠다는 거군요.
네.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고요.
음,
일단 이 기준선 114억 이게 조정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여요.
네네.
지금 아시겠지만 19구단 중에 거의 8개 구단, 9개 구단이 이 기준선에 다 있어요.
그렇죠.
예, 누구 한 명 데려오면 초과해버리거든요.
예.
그래서 이 기준선부터 좀 바뀌지 않을까 싶고, 일단은 여러 가지 지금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무엇보다 이 샐러리캡 제도 처음에 만들었을 때 그 시점이 사실상 2019년도입니다.
그렇죠. 당시 코로나 언저리였고, 예.
그러면 벌써 한 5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5년 전과 지금을 비교해보자 라고 하면은 물가 상승도 많이 됐고 리그의 매출도 분명 많이 올랐어요.
맞아요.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을 또 고려해 보면은 2019년도에 논의했던 이 제도가 현실상 지금과 맞냐, 그런 면으로 봤을 때는 좀 변화할 필요도 있다, 수정할
음,
네.
필요도 있다라는 게 좀 중론으로 지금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음,
현장에서는 특히 이제 염경엽 감독이 샐러리캡 제도에 대한 이제 반대 의견을 냈는데, 기사를 보니까 성적이 안 나는 팀은 돈을 써서라도 성적을 내야지 선순환이 가능하다.
음.
프로야구가 가야 할 미래 가치를 보고 정책을 결정해야지 순간 이익에 따라서 정책이 바뀌는 것은 프로야구 발전에 저해가 된다. 어떻게 해야 발전시킬지를 전제해야 한다. 투자해야 팬들이 늘고 인기가 많아야 자생력을 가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군요.
사실 이 샐러리캡 제도에 약간 반대 의견은 한 2, 3년 전부터 꾸준히 나오긴 했어요.
네.
그러니까 거의 실행되자마자 이건 아닌 것 같다라고 하는 뭐 단장님들도 많이 계셨고 그랬는데 일단 그 용어에 대한 수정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있어요.
많았죠.
이 제재금이라고 하잖아요.
아, 맞아요.
초과했을 때.
아,
네네.
근데 이게
제재금, 벌금.
벌금.
벌금인가?
예.
과연? 이 샐러리캡 선수단을 좀 비싼 돈 들여서 꾸리는 것 자체가 이걸 벌금으로 볼 수 있나 과연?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 제재금이란 단어에 대한 거부감도 굉장히
음.
그렇죠.
많고 아무래도 야구단은 모그룹이 있잖아요.
맞아요.
네.
보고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돈을 많이 써가지고 선수들 많이 사와가지고 벌금을 내게 됐습니다.
벌금 내야 됩니다. <laughs>
이러면은 어느 모그룹이 좋아하겠어요.
약간 이상하긴 하죠. 돈을 많이 써서 벌금을 내야 됩니다.
네. 네.
약간 이상하죠.
근데 그 샐러리캡의 원조는 미국 프로스포츠인데 거기서는 절대 제재금 벌금이라는 단어 안 쓰거든요.
그렇죠. 네. 럭셔리라는 표현을 쓰죠.
그렇죠. 뭐 굳이 번역하자면 사치세 이렇게 이런 단어 쓰는데 이 단어부터 성정이 잘못됐다.
네. 사치세.
제재금이 뭐냐.
그렇죠.
그래서 좀 발전기금으로 바꾸자 이런 목소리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 지금 이제 기사도 나왔는데 평균 소진이 86%, 한 개 임박 구단, 임박 구단이 5개, 샐러리캡 곡소리 현실이고 상향 조정 이미 이제 그 실행위원회에서 그 어느 정도, 그러니까 올해 1월이었던가요? 이미 이제 얘기가 한번 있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를 뭐 글쎄요, 어느 정도는 기준선을 높인다로 나왔는데 이게 이 기준선이 얼마가 되느냐도 굉장히
그렇죠.
음.
중요하고 사실 이 샐러리캡 제도가 있으면은 그 하한선도 필요하긴 해요.
맞아요.
예, 어느 정도 이상은 그래도 써야 된다, 구단이.
음.
근데 지금 이런 하한선도 없잖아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좀 보완 규정, 보조 규정, 예를 들면은 뭐 NBA의 래리 버드 규정 같은 뭐 프랜차이즈 스타를 좀 대우한다던가 아니면 또 베테랑 선수 좀 대우한다던가 이런 세부 규정이 또 필요한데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기준선만 정해놓고 샐러리캡이 시행이 돼가지고 좀 불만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래리 버드 룰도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래리 버드는 워낙 유명한 인물이긴 한데 래리 버드 룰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좀 예를 들면 될 것 같아요. SSG가 김가연 선수를 데려올 때 천문학적인 돈을 썼잖아요.
그렇죠.
김가연 선수는 SK SSG의 프랜차이즈 스타고요.
네.
샐러리캡 때문에 만약에 이 선수를 못 잡게 돼. 어쩔 수 없이 이별해야 돼. 이런 상황을 좀 막고자 하는 거죠. 그래서 NBA가 제 기억으로는 82년 아니면 84년도부터 샐러리캡을 했는데
음.
그렇죠.
그 전에 샐러리캡 제도를 논의하는 과정에서 이미 이걸 만들었더라고요. 래리 버드 exception이라는 룰을. 그래서 미국 프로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이 샐러리캡 제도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정말 한 2, 3년 동안 시간을 두고 치열하게 논의해서 만들었는데 과연 지금 시계를 2019년으로 돌려보자.
그렇죠.
이때 과연 우리가 이렇게 치열하게 논의해서 이 제도를 만들었나. 그리고 또 하나, 이사회 구성원 중에 그 대표이사 10명 중에 지금도 계신 분이 한 명밖에 없어요.
네.
그게 사실은 가장 큰 KBO의 그 어떤 의사결정에서의 가장 큰 한계예요.
네. 맞아요.
계속 바뀌세요.
네. 계속 바뀌어요.
네, 맞아요.
예.
네. 그래서 그때 계신 분들은 사실 뭐 내가 언제 나갈지 모르니까
맞아요.
네.
그냥 모그룹 입장에서 생각하면 돼요.
내가 있는 동안이 중요하지.
비용 적게 쓰고 얼마나 좋아해요.
그럼요. 예.
그러면은 그냥 그쪽에만 너무 치우쳐진 거였죠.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샐러리 캡에 대한 조정이 좀 필요하다는 이야기, 현실적으로 이제 조금 상한선을 바꿔야 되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도 많이 있는데 이게 사실 이제 팬들의 생각과는 좀 다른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쵸.
예.
팬들의 생각은 진짜 이것도 많이 갈리긴 하는데, 아예 폐지하는 것보단 일단은 조금
예.
네.
너무 타이트하니 증액을 해놓고 일단은 보자라는 의견이 좀 있고요. 아예 없애버리자. 어차피 미국 스포츠고, 그러니까 프로 스포츠이기 때문에 없애버리자라는 좀 의견들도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샐러리캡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안전장치기도 해요.
그렇죠.
네.
우리가 무리하게 돈을 막 쓰다가 공멸할 수도 있다 이러다가는 그걸 막자라고
맞아요.
음,
하는 안전장치이기도 하고, 또 하나 이게 또 좀 역사적 계속 이게 시계를 거꾸로 돌리면은 뭐 굉장히 사건이 많았는데, 예전에 한번 KBO 이제 실행위원회 이런 데에서
어,
네.
FA 금액 상한선 100억 상한선 얘기가 나온 적이 있어요.
투자. 맞아요.
그때 그래서 선수협에서 이거는 공정거래위원회 우리가 제소할 마음도 있다, 이건 아니다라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가 막 오가다가 또 샐러리캡이 생긴 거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사실 근데 샐러리캡이 필요하다고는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예, 지금 이게 아무래도 모그룹에 의존하다 보니까 이게 그룹 상황과 너무 직결돼요.
그렇죠. 맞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이 그룹이 좀 잘 나가면은 지금 상황이 좋으면 그 구단은 막 정말 좀 어처구니 없이 선수를 막 사들이다가 이 또 모그룹 상황이 안 좋으면 막 또 팔아야 되고,
음,
그러니까요.
예, 선수단 규모가 너무 쪼그라들고, 그래서 안전장치는 분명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데 그러면은 이왕 만들 것 좀 섬세하게 좀 잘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제가 그 모 단장님께 또 들은 얘기가 있는데, 어제 샐러리캡 제도를 하다 보니까 그 아무래도 이제 팀 연봉 구조를 보면은 FA 선수들이 거의 70%, 80%를 차지해요.
네. 그럼요. 예, 제일 많죠.
그러면은 피해를 보는 게 기존 선수들, 저연차 선수들이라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김도영 선수 올해 만약에 MVP 받아서 뭐 정말 엄청난 활약을 하면은 연봉이 아마 엄청 오를 겁니다. 이정후 선수가 4년차 연봉이 3억 9천만 원, 최고 기록이거든요.
네.
그렇죠.
4년차. 모르죠. 김도영 선수가 이
그 정도는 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예.
기록에 도전할 수 있어요.
어, 어, 그치.
그런데 샐러리캡 제도 때문에 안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아, 그러네요.
예,
예,
음,
많이 못 줄 수밖에 없네요.
선배 형들이 FA 계약한 형들이 이미 파이를 다 차지한 상태라서
그렇죠.
음,
음,
김도영 선수를 올려주고 싶어도 올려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FA 선수로 인해서 저연차 선수들의 동기부여가 좀
네,
어,
떨어질 수도 있다. 이 샐러리캡 제도 기준선이 낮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제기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러네요.
그래서 여러모로 좀 한 번 더 고민해보고 좀 수정할 부분은 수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이제 샐러리 캡이 이제 윤세호 기자도 설명을 해주셨습니다만 어찌 보면 이제 그 프로스포츠의 자생력을 갖게 되는 기본적인 안전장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되면 사실상 이제 뭐 자율경쟁으로 갔을 때는 사실은 모든 팀이 좀 그러니까 서로 자가출혈도 좀 많고 전체적으로 이제 리그에 좀 폐해가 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 한 팀만 강해질 가능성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자생력을 갖기 위한 안전장치라고 본다면 사실은 뭐 이미 얘기했지만 몇몇 그룹에서 몇 년 전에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그쵸. 네.
네.
선수들도 FA도 팔고
네.
이군 시설도 임대하고 막,
그러면서 줄이고
네.
예.
이러면서 이제 그런 그 찬바람을 구단이 프로스포츠가 그대로 맞게 되는 그런 악영향을 주기도 하니까 그런 거 좀 막아보자는
네.
네.
거죠. 예.
그래서 슈퍼챗에 들어왔는데 그래서 샐러리 캡이 터지면 모기업에서 극대노한다는 게 진짜였나요? 라는.
그러니까 그거를 아직은 뭐 터진
그러니까 터져서 네.
아, 그렇죠.
케이스가 나오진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어쨌든 보고를 올려야 되는데 이래서 제재금 얼마 저희가 지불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이러면 뭐 반응은 불보듯 뻔하잖아요.
네, 그렇죠.
좋아하겠냐는 거죠.
네, 그럼 돈을 조금 써 이렇게 얘기하겠죠.
제재금이란 단어. 예.
연봉 줄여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죠.
그러고 어찌됐건 뭐 기사가 날 건데 대개 이제 그 뭐 그룹에 계신 분들이 미주알 고주알 다 알지 못하고 그냥
네.
네.
기사 제목만 보고 얘기하는데 아니 무슨 벌금을 내?
네.
돈을 많이 써서?
안 그래도 우리가 야구단 운영하면서 한 해 400억, 500억을 쓰는데 또 벌금까지 내?
그럼요. 예.
이러면 좋아할 사람 아무도 없다는 거죠.
아무도 없죠.
예.
예. 그래서 좀 그런 부분 때문에도 이 샐러리 캡을 좀 조정을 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이야기가 이제 이미 나오고 있고, 이렇게 되면 이제 당장 내년부터 샐러리 캡 조정에 대한 부분을 지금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팬들의 지금 오늘 폴의 그 결과는 지금까지는 어때요? 한번 폴 결과를 한번 체크해 주시겠어요?
네.
네.
폴 지금 840분이 해주셨고요.
예.
네네.
증액이 60%, 그리고 폐지가 20%, 그리고 유지해야 된다가 15% 정도 되고 있어요.
일단 현실적으로도 팬들도 아마 그런 부분을 좀 동의하시는 것 같네요. 예.
안전장치에 대한 부분은 많이 동의를 하실 것 같아요. 사실 한 100억 시대가 열린 때부터 많은 그 단장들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이러다가 공멸한다. 이거 치킨 게임이다, 우리 지금. 바보 같은 짓 하고 있는 거다. 이러면서 우리가 FA 계약할 때는 기분 좋지만 하고 나면은 너무 걱정된다.
그렇죠.
이런 얘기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계속 논의가 있어 왔다가 샐러리 캡이 생긴 건데 필요성은 많은 분들이 그래도 인지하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스트진님께서도 셀캡을 넘어야 사치세를 내는 겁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셨고, 많은 분들이 이제 NFL과 NBA의 예를 들고 있고, 국내도 지금 이제 그 농구
맞습니다.
배구.
그리고 배구가 지금
네.
맞습니다.
샐러리 캡을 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서 농구는 좀 소프트 캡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캡이 넘어도 그래도 약간 뭐 운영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그렇죠.
지금 KBO 리그도 뭐 엄밀히 따지면 소프트 캡 제도죠. 넘어도 사치세 내면 되니까. 하드 캡으로 가면 너무 아무것도 못 하는 거고.
그렇죠. 안 된다.
예.
근데 사실은 이제 뭐 다른 스포츠는 인원이 사실 이게 많지가 않아요. 전체 그 이제 금액도 많지 않은데 야구단은 일단 인원도 많죠. 비용도 크죠.
네.
이게 이렇기 때문에 사실은 간단한 문제는 아닌 거죠.
네.
예.
이 문제는 사실 얘기하자면 밤새서 <laughs> 얘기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지금 변화하고 있는 조짐이 보이기도 하고 이사회로 일단 공이 넘어갔는데 이사회에서 좀 어떤 안을 들고 나올지 그리고 어떤 세부 규정을 마련할지는 계속 주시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네. 그러니까 특히 이사회는 이제 사장님들이 보다 이제 그 단장님들과 원활한 그 대화를 좀 통해서 장기적인 비전을 좀 제시해 줘야 되는, 정말 이걸로 향후 5년, 10년의 그 KBO의 미래 가치가 결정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까 한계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표현이 딱 적당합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게 단장들이 할 수가 없는 게 이게 비용 문제잖아요.
그렇죠.
결국에는 사실 단장들이 이 선수단 운영 비용을 갖고 막 결정하고 이러긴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사장단으로 넘어간 건데 이제 뭐 이사회 열리잖아요.
맞아요.
근데 또 과연 앞으로 5년 뒤에 얼마 또 이 10분 중에 5년 뒤에 또 얼마나 많은 분이 남아 계실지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참 씁쓸하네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예.
KBO가 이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의 주도권을 좀 갖고 있어야 된다. 어느 정도의 영향력은 발휘해야 된다. 아무래도 비전이 있는 이런 제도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마냥 대표이사 10명의 10분의 대표이사에게만 맡겨서는 좀 한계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그렇죠. 네. 우리 저 전체적인 댓글창의 분위기는 어때요?
뭐 전체적으로 뭐 조금 네, 네.
근데 이거 너무 다큐예요, 장르가. <laughs> 예, 너무 다큐예요, 사실.
그렇죠. 진지하죠.
네, 있긴
예.
예.
있어야 되고,
예.
예.
있긴 있어야 되는 거, 이제 좀 증액을 해야 된다는 얘기들이 좀 많긴 하네요. 네. 제가 이제 좀 궁금한 게, 이거는 샐러리캡 초과, 어쨌든 이게 증액이나 이걸 놓고 이제 논의는 되는데, 그러면 옆에 있는 초과했을 때 제재에 관련된 것도 뭔가 변화가 있을지, 지금은 뭐 1회 초과하면 50% 내야 된다는 그 비율이 좀 적어진다든가, 이 초과했을 때 뭔가 그거에 대한 변화도 있어요?
네. 일단 단어는 바뀔 것 같아요. 제재금이 아니라
아, 그냥
그렇죠.
발전기금으로 바뀌지 않을까
예.
이름이
싶고, 예, 이 페널티에 대해서도 아마 여러 가지 안이 나온 걸로 들었는데, 과연, 그러니까 뭐 페널티 그래, 뭐 금액 낸다 50% 초과분.
네,
네.
근데 과연 이 신인 드래프트 지명권
네,
저는 예, 그 부분은 좀
하락이 맞는 거냐,
네.
예.
이거에 대해서는 또 단장님들도 많이 반대를 하세요. 근데 또 보면은 메이저리그는 엄밀히 보면 샐러리캡 제도가 아니라 사치세 제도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돈 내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 선 놓고 여기 넘으면은 뭐 선수 영입 못해, 이건 아니에요.
네네.
그냥 그만큼 사치세를 내면 돼요.
네,
근데 또 아이러니한 게 메이저리그도 이 지명권 하락을 지금 시행하고 있어요. 바로 요 팀이 작년에 돈은 엄청 많이 썼는데 성적은 안 나왔고 드래프트 10단계 떨어졌습니다.
<laughs>
이번 예, 우승 한번 해보자고 돈 많이 쓰고 성적은 안 나왔는데 돈 많이 써가지고 드래프트 지명권 10단계 하락을 했거든요.
우승 한번 해보자고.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또 메이저리그에 있는 제도니까 또 이거 찬성하시는 분은 야, 쟤네도 한다, 이거 우리라고 안 할 필요 있냐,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네, 네,
이게
정확히 모르시면 메츠입니다.
네, 네.
메츠.
네.
찐텐이 나오셨어요, 찐텐이.
<laughs>
작년에 메츠가 사치세만 1,000억을 넘게 냈습니다.
네. 와,
1,000억 원을.
사치세만.
우승하겠다고. 예.
네. 그러니까 예.
우승은 비싼 거예요, 원래.
그래서 찐텐이 나오셨군요.
그랬는데 우승은커녕 포스트도 못 갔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누군가, 예.
그래서 제가 오늘 기분이 좋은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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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 얘기했죠.
<laughs>
우승은 돈으로 살 수
예.
네.
없다고.
네.
예. 하여튼 갑자기 그 얘기하니까 오늘 양키스 팬은 얘기하기가 싫으네요. 예, 오늘 3연전 내내 져서, 예, 그러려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샐러리캡 얘기는 뭐 저희가 어느 정도 다 이야기를 한 것 같고, 어찌됐건 정말 미래를 볼 수 있는 의사결정이 이번 이사회에 좀 필요합니다.
네. 네. 하나 더 약간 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만약에 진짜 25년도에 이 기준선이 올라간다?
네네. 네네.
그럼 올해 FA들
예.
그럼요.
수혜자가 되는 겁니다.
맞아요.
네, 뭐 예를 들면은 뭐 올해 지금 FA 하는 선발 투수가 엄상백 선수, 최원태 선수,
오.
그렇죠.
그리고 뭐 마무리 투수 중에 김원중 선수 이제 대어로 지금 꼽히잖아요.
예.
그럼요.
기준선이 올라가 버린다? 그러면 이 선수들한테 그만큼 돈이 들어갈
음.
쓸 수 있지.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정말 수혜자가 될 수 있고, 26년도에 올라간다? 그럼 강백호 선수 얼마 줘야 될까요?
아, 그렇죠.
아, 거기네.
네, 그래서 이 부분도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으니까 아마 같이 좀 보시면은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한번 뭐 좀 지켜보는, 예.
네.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결정을 좀 앞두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